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하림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자, 하림 어떻습니까? 오늘 상한가, 자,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죠. 저 갭 시작부터 얼마에 떴죠? 갭 시작부터 이십육 퍼센트, 사실상 거의 뭐 점상 가까운 시작으로 한 다음에 밑으로 쭉 밀었습니다. 그 다음에 거의 십오 퍼센트까지 쭉 밀었다가 다시 한번 말아 올리는 모습. 자, 장중에 보면은 수급도 어마어마했는데요. 자, 수급적인 부분 한번 보시고 무엇 때문에 이렇게 올랐는지 전부 다 알고 계시겠지만 간략하게 짚고 넘어가고, 자, 그러한 재료 이슈는 떠나서 차트 수급적인 부분도 전부 다 말씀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하림 무엇 때문에 올랐습니까? 에이치엠엠을 품었죠. 하림업계가. 자, 닭을 팔던 회사가 자, 그 닭을 운송할 수 있는 배를 산다. 야, 정말 어떻게 보면 꿈에 그리던 일 아니겠습니까? 실제로 하림의 회장이 어마어마하게 같이 밀어붙이고 있고 약간 숙원사업 같은 거죠. 우리 드라마를 본다면 드라마에서 최근에 진양철 회장이라고 가상의 인물 있지 않습니까? 그 진양철 회장이 자동차에 대해서 꿈을 버리지 못했던 것처럼 하림 같은 경우 이렇게 고기를 만들던 회사가 해운업계에 뛰어들어서 거대한 재기업계 십삼 위까지 올라간다. 어떻게 보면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스러운 그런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하림의 기본적인 인수 의지는 굉장히 막강하다라고 보여지는데 여기에 대해서 우려되는 점들이 뉴스에 너무나 잘 나오고 있는데 한번 간략하게 보시고, 그런 이슈도 이슈지만 차트적인 부분과 수급 아니겠습니까? 결국은 오르냐 내리느냐, 우리가 중요한 건 우리가 알고 싶은 건 바로 그거니까요. 자, 한번 뉴스 간략하게 한번 보시면 우선 이런 뉴스가 많이 뜨고 있어요. 자, 강도형 해수장관 후보자가 에이치엠엠 승자의 저주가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승자의 저주가 무엇이냐? 자, 작은 회사가 큰 회사를 이렇게 인수하게 되면서 무리하게 돈을 쏟아붓다가 결국은 다 망하게 되는 그걸 승자의 저주라고 해요. 인수가 전부가 아니란 소리죠. 실제로 인수가 잘 된 다음에 그거를 잘 운용해가지고 같이 커나가는 그런 과정이 있어야 국가적으로도 사업적으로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데, 지금 하림이 과연 그럴 능력이 되느냐, 그런 깜냥이 되느냐라는 건데, 여기에 있어서 하림이 돈을 써서 지금 인수하잖아요. 거기에 지금 사모펀드가 같이 들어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사모펀드에 돈이 너무 많이 들어왔다라고 하면 남의 돈이지 않습니까? 아무래도 회사 자체의 돈이 아니고 남의 돈이다 보니까 회사의 기본적인 방향성, 모멘텀보다는 그러한 수익적, 그러한 수익적인 부분을 먼저 챙겨줘야 되다 보니 회사 경영이 이상하게 되는 경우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장관이 된다면 그런 부분들을 주도 면밀하게 꼼꼼히 살펴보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지금 신정훈 민주당 의원도 말씀하시죠. 지금 보시면 하림 같은 경우 자산 규모가 에이치엠엠 삼분의 이밖에 되지 않는다. 어, 자칫 잘못해서 인수비용 충당하다가 에이치엠엠을 부실화시킬 우려가 있다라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우선 협상자로 승인한 사람들이 바보가 아니죠. 재무 건전성 등 탄탄하게 다 살펴봤을 겁니다. 어, 그리고 육천억, 육천억가량을 지금 사모펀드에 지원받고 추가적으로 팬오션 유상증자 삼억 삼조도 예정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금적인 측면은 크게 문제가 없어 보이고 회장, 회장님도 어떻게든 인수해가지고 경영하려는 의지가 강력하기 때문에 어, 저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낙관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현실적인 어려움은 사업적으로 잘 해결해 나가셔야겠지만요. 자, 이 차트적으로 한번 보실게요. 먼저 일봉 차트인데 어떻습니까? 우선 퀀텀 점프 했죠. 너무나 한 방에 점프를 했다. 심지어 밑바닥에서 조금 조금씩 올라오곤 있었고, 자, 요 정도 매물대까지는 조금 소화를 해준 모습이 있어요. 그렇죠. 그러고 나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앞에 매물대 굉장히 강력했고 지금 이 년선과 일 년선 맞닿아 있는 이런 매물대도 굉장히 많았는데 여기를 지금 한 방에 뚫어줬다. 심지어 여기를 뚫은 게 아니라 앞에 있는 고점까지도 한 방에 뚫어줬기 때문에 매물대 소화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특히나 거래대금도 많이 터졌어요. 그죠? 자, 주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자, 주봉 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연히 아실 수가 있는데 이런 밑바닥권에서 지금 조금 조금씩 이런 모습도 보여주고 있었는데 여기를 한 방에 뚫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일목균형표 저항대는 일단 없는 상태예요. 말 그대로 캔들상 매물대 저항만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상태는 괜찮은 상태라고 보여지고, 자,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 이러한 구간대 세력의 구간이지 않습니까? 이런 구간대 매물대 소화는 충분히 조금 된 것 같다. 하지만 위쪽으로 더욱더 올라가기엔 거래대금이 좀 더 많이 필요하고 너무나 급작스럽게 올라간 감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충분히 매물대 소화가 조금 더 필요하다고 보여져요. 아직, 아직 거래대금이 조금 만족할 만큼은 안 나왔습니다. 추가적으로 바로 날아갈 만한 우리가 이런 부분 충분히 인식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자, 그러면 수급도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보실게요. 자, 그보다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느덧 십이월입니다. 자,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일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 한 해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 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 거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십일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육십오 퍼센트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달이 매번 초대박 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십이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십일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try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네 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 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씨비 실탄 확보 및 재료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오백이십삼 퍼센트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포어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칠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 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백칠십에서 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팔백억, 자본 총액은 삼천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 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시제 부착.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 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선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우 무려 오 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십이월에서 일월 최소 못해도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씨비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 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좀 더 확실하게 아실 수가 있는데, 자, 개인 쪽 수급 어마어마하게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외인들이 이때다 싶어 다 팔아제꼈죠. 외인들 같은 경우 밑바닥에서 지금 계속해서 조금 조금씩 올라갈 때마다 팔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이게 웬 떡이냐 하면 당연히 팔았고, 자, 기관 금투 쪽에서 어마어마하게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때다 싶어 기타 법인 좀 덜었고, 내 외국인도 들어왔고, 자, 일단 정부 입장에서는 한이 망하면 안 돼요. 어, 정말 잘 돼야 되고, 그 국가적으로도 연기금 쪽에서도 지금 오늘, 오늘은 별 크게 움직임 없지만 추가적으로 어느 정도 모멘텀 확인이 된다고 하면 에이치엠엠과 하림 같은 경우는 기관 수급을 앞으로 계속 잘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 특별히 이렇게 많이 밀어붙인 수급이 개인 수급인데요. 이 개인 수급과 장중에 또 기타 법인 수급이 좀 많이 들어왔었어요. 이제 많이 들어온 다음 고점에서 좀 상한가에서 많이 던지는 모습도 많이 보여줬고, 삼성증권 쪽에서 무려 오백만 주 가까이 던지는 모습도 많이 보여줬거든요. 지금 보시면 얼마 안 판 것 같잖아요. 그죠? 오백만 주를 기본적으로 위쪽 상한가에서 한번 던진 다음에 다시 한번 밑에 잡아놨고 다시 한번 상한가 오백만 주 샀단 말이죠. 그러한 지점이 어디냐? 바로 이 지점인데요. 물량을 충분히 본인들이 밑에서 사가지고 위에서 판 다음에 다시 한번 모아서 올렸다. 즉 평단가를 올려가고 있다라는 거고, 분명히 추가적인 상승 여력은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다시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높아요. 굉장히 높기 때문에 우리는 충분히 눌릴 때 들어가면 굉장히 좋다. 자칫 잘못했다가 이러한, 이러한 강력한 수급이 마음먹고 기간 좀 오래 가져가지고 나중에 충분히 매집한 다음에 슈팅 주자라고 계획 먹으면 꽤 오랜 시간 고생 많이 할 수 있거든요. 우린 개인 투자자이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들 충분히 매집될 때 잘 들어가거나 계속해서 오를 때는 박수치면서 보고 있자는 거죠. 그죠? 그러다가 충분히 눌렸을 때 이런 구간들 무조건 준다니까요. 그죠? 기본적으로 올랐다면 구간을 다 줍니다. 그죠? 올랐다면 구간을 다 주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들을 먹어야지, 잘못 따라 들어갔다가 마이너스, 또 잘못 따라 들어갔다가 마이너스, 요거 한 두세 번 맞으면요 계좌 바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개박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철저하게 눌릴 때 잘 들어가자라고 하는 거고, 제가 그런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 목표가 어디까지 가면 좋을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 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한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세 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십오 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